Road Rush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바퀴가 무기가 되고 도로는 단지 참고 사항일 뿐인 채널이죠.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평범한 SUV도 아니고 그냥 고급 캠퍼밴도 아닙니다. 아니요. 오늘 우리가 풀어놓을 이 괴물은 다른 모든 어드벤처 차량을 장난감처럼 보이게 만들 겁니다. 준비하세요. 우리는 지금 2026 현대 6x6 캠퍼밴과 함께 극한 탐험의 세계로 곧장 진입합니다. 이건 단순한 탈것이 아닙니다. 산을 부수고 사막을 살아남고 눈보라를 제왕처럼 미끄러지듯 가르는 땅의 지배자입니다. 만약 토르가 망치 대신 도로 위에 전투 기계를 선택했다면 바로 이 녀석이었을 겁니다. 이 괴물을 한번 보기만 해도 생존 본능이 살아납니다. 땅을 발톱처럼 움켜쥐는 6개의 거대한 오프로드 타이어, 필요하다면 바위덩이도 끌어낼 수 있을 듯한 강화된 dual rear axle, 바위며 진흙이며 잔해 따위는 비웃어버리는 완전 장갑 underbody. 전면부는 그야말로 위압감 그 자체, 칼날처럼 날카롭게 갈라지는 split LED 헤드라이트, 쓰러진 나무든 버려진 장애물이든 그대로 들이받을 것 같은 heavy duty 범퍼가 둘러싸고 있죠. 지붕은요, 자정도 새벽처럼 만들어버릴 만큼 강력한 스포트라이트들로 가득합니다. 울창한 정글을 기어가든 모래 언덕을 가르며 달리든 이 녀석은 이동하지 않습니다. 폭격하듯 돌진하죠. 소문에 따르면 현대는 이 괴물에게 미친 토크를 뿜어내는 twin turbo 하이브리드 V6를 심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시제품들에서는 유령처럼 조용히 언덕을 기어오르는 tri 모터 전기 시스템도 포착됐죠. 4x4를 잊으세요. 이건 진짜 6륜 토크 분배입니다. 6개의 바퀴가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마치 야수의 다리처럼 움직이며 45도 경사를 끌어올라가는 걸 상상해보세요. 진흙, 눈, 자갈, 전장 고르세요. 이 밴은 꿈쩍도 안 합니다. 하지만 외관은 여기까지. 이제 내부로 들어가면 혼돈이 평온으로 바뀝니다. 운전석은 마치 SF 영화 속 전투지휘소 같습니다. 대시보드를 길게 가로지르는 파노라마 터치스크린, 이동 경로를 안내하는 AI 지형 어시스턴트, 내비게이션 옆에 띄워진 드론 실시간 화면, 그리고 사이드미러 대신 배치된 광각 디지털 라이브 스크린들. 스티어링은 묵직한 가죽 마감의 전투기 조종간 같은 감각. 버튼 하나하나가 말하죠. 어디로 가든 넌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이제 이 괴물의 심장부로 가봅시다. 캠퍼 모듈. 문을 슬라이드 열면 인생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건 웬만한 아파트보다 낫습니다. 한쪽에는 인덕션 스토브, 스마트 냉장고, 정수 디스펜서, 접이식 조리대까지 갖춘 풀옵션 주방.
반대쪽에는 라인 조명과 히터까지 내장된 private shower room. 그 뒤에는 호텔급 매트리스보다 더 부드러운 소파베드가 자리 잡고 있고 주변에는 따뜻한 오렌지빛부터 차가운 블루톤까지 기분에 따라 바뀌는 ambient LED 조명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침대가 부족하다고요? 버튼 하나 누르세요. 루프가 자동으로 열리며 별이 펼쳐지는 텐트형 다락방이 튀어나옵니다. 이건 캠핑이 아닙니다. 흙 묻은 황실입니다. 전력은요? 무제한입니다. 지붕을 덮은 태양광 패널이 dual 배터리 팩을 꽉 채우고요. 멀리 고립된 지역에서 몇 주를 살고 싶다면 비상용 풍력 발전기까지 달 수 있습니다. 통신은 위성 인터넷, GPS 위치 송신기, 구조 신호기까지 현대는 당신이 어디든 갈 수 있게 만들었고 필요하면 반드시 찾을 수 있게 만들었죠. 바닥은 냉기 차단 난방 기능에 진흙 묻어도 물청소 가능한 코팅. 이제 상상해보세요. 평범한 캠핑장에 사람들이 평범한 밴이나 루프탑 텐트 차량으로 하나둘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이 등장합니다. 6개의 바퀴가 우르렁거리며 땅을 울리고 엔진이 낮게 포효하며 불빛은 우주선처럼 빛나고 문이 열리고 계단이 자동으로 펼쳐지며 당신은 왕처럼 내려옵니다. 사람들은 바비큐를 멈추고 아이들은 뛰놀던 걸 멈추며 대화도 멎습니다. 모두 당신을 바라봅니다. 캠프하러 온 게 아니라 정복하러 온 자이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2026 현대 6x6 캠퍼밴의 정체입니다. 이건 그냥 여행용 차량이 아닙니다. 길을 따르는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라 길을 만드는 자들을 위한 겁니다. 북극광 아래에서 자고 협곡 절벽 위에서 눈을 뜨고 금지된 땅으로 지평선을 쫓는 이들을 위해 태어난 기계. 이 녀석은 단지 목적지에 데려다주는 게 아닙니다. 목적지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질문입니다. 만약 현대가 진짜로 이 괴물을 출시한다면 당신은 운전할 용기가 있습니까? 6개의 바퀴를 지휘하며 미지의 세계로 사라질 건가요? 아니면 그냥 집에서 남들이 사는 인생을 구경만 할 건가요?